자, 지난번 영상에서 예, 나레이션 녹음하고 바로 이 가게로 간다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예, 그것도 찍은 건데, 음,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가게가 어, 요, 이 초밥집 아닙니다. 요 초밥집은 예전에 한번 찍었던 어, 그 가게가 있, 있었던 거고, 지금 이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가게는 어, 요 옆에 있는 요거 그릴 스테이크하우스 브롱코빌리라고 하는 가게입니다. 예, 이제 일본 체인점인데, 아, 뭐랄까, 그 우리나라 이제 지금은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더 화려하고 뭐 좋은 가게들이 많이 이제 났을 것 같은데, 저 때는 이제 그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있죠. 뭐 하여튼 그런 게 많이 이렇게 좀 한국에 있었는데, 어쨌든 그런데 뭐, 어, 오늘은 정말 뭐랄까, 어, 장난기 없이 정말 진지한, 어, 그렇게만 제가 오늘, 어, 이 나레이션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기 딱 입구에 딱 들어가시면은 이 주방 이렇게 쫙 오픈 주방으로 해가지고 오픈 키친이라고 하나? 어, 어쨌든 그래 가지고 이제 이 굽는 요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자리로 이제 가가지고, 어, 뭐 메뉴판 요 대충 이렇게 뭐 주문하면 돼요. 어, 제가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은, 어, 제가 어, 워낙 제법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저 진짜 가난한, 어, 어, 촌동네 출신이라 가지고, 음, 고기 같은 그런 스테이크, 어, 요런 거를, 어, 거의 제대로 잘 못 먹어봤어요. 음, 어, 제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그 삼천 원짜리, 어, 냉동 피자, 어, 그거를 제일 처음 먹었던 게 국민학교 삼 학년 때인가? 어, 그때 이제 한번 먹어봤던 게, 음, 하여튼 그래가지고 어쨌든, 어, 뭐 함박 스테이크, 우리나라에서는 함박 스테이크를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함바그라고 해요. 함바그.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햄버거 있죠. 그 롯데리아, 맥도날드. 그거는 함바가라고 해요. 함바가 일본에서. 음, 요 약간 발음이 비슷한데, 어, 그거는 일단 구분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음. 어, 어쨌든, 음, 제가 오늘은, 어, 이 함박 스테이크, 이 일본 말로 함바그예요. 함바그. 어. 아, 이게 뭐랄까, 제가 예전에 한국에서, 음, 참 그 젊었을 때는 좀 약간 허세도 부리고 이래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가스 막 먹고 이런 시절에 어디 이제 식당 가면은, 레스토랑 가면은, 그죠? 근데 이제 가끔 이렇게 함박 스테이크를 한번 이렇게, 어? 고기 한번 썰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그죠? 시켜보잖아요. 근데 함박 스테이크를 제가 시켜서 먹어봤는데 그 햄버거 그 패티 같은 막 그런 게 나오는 거야. 그걸 잘라서 먹는데, 아니 진짜 막 모래 씹는 것 같고 막 별로 고기 맛도 안 나는 것 같고 좀 별로 맛이 없더라고. 제 기억, 제 기억으로는. 물론 제가 이제 그렇게 안 좋, 뭐 좋은 고급 식당을 안 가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기억 속에는 함박 스테이크는 진짜 맛없는 거다, 이게 뭐 머리에 박혀 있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살아오면서 거의 함박 스테이크를 그 뒤로는 먹어본 적이 거의 없었지. 예, 그러다가 이제 일본에 와가지고 어, 뭐 일본에는 정말 이 맛있는 음식점 이런 데가 정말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가 이제 어, 제가 아는 이제 한국에 아는 형님이 오셔갖고 이제 먹다가 이제 한번 그 일본의 비꾸리 동키라고 하는 음, 그 체인점이 또 있어요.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이 비꾸리 동키라고 하는 그 가게에서 이제 함박 스테이크 그거를 이제 먹어봤어요. 음, 가격은 보통 이제 한 천 엔 정도 합니다. 아니 근데 천 엔 정도에 아, 이 정도면은 정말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함박 스테이크가 이렇게 맛있구나. 일본이 하는 게 원래 이런 거 맛있는 거구나. 이 생각을 하다가 근데 이제 사실 스테이크 하면은 이 고기를 이렇게 썰어 가지고 이 하는 그런 그런 있어야 안심 스테이크 같은 거죠. 음, 등심 이런 것처럼. 음, 보통 저는 이제 그런 걸 선호해 가지고 지금까지 그렇게 먹다가 아, 함박 스테이크는 계속 이제 머릿속에 이제 항상 그게 고정관념이 박혀 있다 보니까 그죠? 예, 그러다가 이제 우연찮게 요 가게에서 이제 세트 메뉴 이제 함박 스테이크 조금 한, 한 점하고 그다음에 뭐 사로인 스테이크 뭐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거 한번 먹다가 이제 함박 스테이크가 나오더라고요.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 한 입을 먹었는데 제가 주문을 잘못 시킨 줄 알았어요. 진짜 이게 무슨 고기냐면서 물어볼 정도로 입에 넣자마자 이거는 와, 이 무슨 이 천국의 맛인 거야. 아니 함박 스테이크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었는지 제가 몰랐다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 진짜. 아니 진짜 이 함박 스테이크 딱 잘라가지고 한 입 입에 딱 넣으면 진짜 얼굴에 함박 웃음이 나오는 <laughs> 함박 웃음이 나와서 어, 어 계속 막 손이 막 어, 새우깡처럼 손이 막 가는 미쳐버립니다 진짜. 아 참. 그 비꾸리 동키 있잖아요. 그게 비꾸리라는 말이 이제 깜짝 놀라다는 그런 말인데 아, 깜짝 놀랐어요. 응? 아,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게 이제 함박 스테이크인데 모양도 약간 다르죠. 어, 약간 길쭉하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요걸 촥 잘라가지고 촥 하는데 고기 기름 촥 하면서 이게 아, 먹어보니까 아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는. 이 가격도 여기가 세트하고 샐러드바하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한 삼천 엔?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원래 저는 돈이 없기 때문에 이제 돈을 제가 계산 안 해가지고 이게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대충 이제 본 기억에는 한 삼천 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함박 스테이크를 이제 그 개념을 완전 이렇게 어, 초월하게 만든 어, 그 가게가 이 브롱코빌리였다. 어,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우연찮게 이제 우리 아들내미 생일이어가지고 이제 한번 스테이크 먹으러 가자 이래가지고 이제 오게 돼가지고 요거는 꼭 제가 어, 한번 어, 영상으로 담아서 어, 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제 한 건데, 뭐 물론 어, 그죠? 그 뭐 저 같은 가난한 사람들 말고 좀 있으신 분들, 어, 좀 이, 어, 그 뭐랄까 지갑이 두툼하신 <laughs> 분들은 더 뭐 한국에서 좋은 가게에서 좋은 고기에 뭐 좋은 음식을 많이 드셔본 분들은 뭐, 아, 이 정도 가지고 그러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처럼 이제 서민, 어? 가난한, 어? 하, 저 하층민들, 어? <laughs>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 이거는 진짜 천국이 따로 없다라는, 음? 고기 함박 스테이크를 한번 진짜 최정상급의 맛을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어, 있는 그런 가게다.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서 담은 거고요. 이게 이 가게가 체인점이긴 한데 음, 일본에 이제 자주 눈에 띄는 곳에 있는 가게가 아니에요. 뭐랄까 이게 좀 약간 차를 타고 옆으로 좀 벗어나야 돼요. 지하철이나 아니면 전철 타서 뭐 직행으로 갈 수 있는 가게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몇 군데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조금 발품을 팔으셔야 될 가능성도 있는데, 이제 몰라요. 찾아보면은 이제 어 전철 내려서 뭐 가까운 곳에 있는 그런 가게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오사카 중심가라든지 뭐 그런 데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거는 뭐 관심 있으시면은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어 가게가 이렇게 검색될까 한번 봐 보시면 되겠고, 음. 어쨌든 어 제가 이제 인생에 어 정말 맛있게 먹었던 어 함박스테이크 가게를 어 추천한다고 제가 이 영상을 음 담아 봤습니다. 음. 아, 아니 제가 아, 음성을 나레이션을 다 집어넣고 끝난 줄 알고 어, 좀 이따가 이제 밥 한 끼 먹고 이제 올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라면을 먹고 왔는데 어, 제가 숫자를 이제 잘못 봤나 봅니다. <laughs> 잠깐 내가 착각을 했나 봅니다. 아직 한 삼 분이 아직 남았네. 나레이션 아직 못 넣었어. 아이, 무슨 얘기를 하지. 음.
자, 먹어봅시다.
아, 이 제가 옛날에 한국에 갔을 때 어, 우리 아들내미랑 있었던 일인데, 우리 큰아들이랑 이제 갔었던 일인데요. 어, 이렇게 이제 식당을 가잖아요. 근데 이제 아까 여기서도 봤지만은 이제 어딜 가든 그 이제 직원이 와가지고 어, 메뉴판 나눠주고 어, 주문 받고 이렇게 도와주잖아요.
근데 예, 제가 고향에 이제 한번 갔을 때 우리 큰아들이랑 어, 어 잠시만. 아, 이거 화면에 고기 한 점 남아있는 것, 하, 아이, 큰일 났네. 설명을 빨리 해야 되는데. 방금 이거 고기 하나 남아있는 거는 제가 이제 맛없어서 남긴 게 아니라 저는 제일 성격상 제일 맛있는 거를 제일 마지막에 딱 한 입을 먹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입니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고 밥 하나 하고, 어, 계란국 조금 한 스푼 하고 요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마지막 한 숟갈을 이렇게 같이 버무려서 탁 먹으면은 제일 맛있겠다. 딱 요런 걸 생각하면서 제일 마지막에 딱 한 점 남겨놓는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먹으려고 약간, 약간 그런 성격이에요. 제일 마지막에 <laughs> 제일 맛있는 걸 남겨놓고 먹는, 먹고 싶어하는 그, 어, 그런 성격. 아시겠죠? 이제 그, 그거는 이제 넘어가고 맛없어서 남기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메뉴 이렇게 아까 얘기하는 그대로 이제 연결해서 얘기하면은 메뉴 이렇게 나눠주면서 이렇게 설명하고 막 이렇게 해주잖아요. 일본은 이제 물도 갖다 주고, 어, 막, 어, 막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친절하게. 근데 이제 우리 아들내미랑 한국에 갔을 때, 한국에 가서 이제 그 백화점 위에 레스토랑 그 안에 들어갔는데, 그 직원이 저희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와가지고 물을 턱 놔두고 메뉴판 탁 놔두고 이제 그냥 싹 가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그렇게 해. 한국에서는 뭐 어쩔 수 없어. 이해는 하는데 이제 우리 애 눈에 비친, 어? 애가 이제 아빠한테 저한테 이제 놀래가지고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아빠, <laughs> 저 사람 우리 들어와서 인사도 안 하고 메뉴 설명도 안 해주고 물도 안 부어주고 갔다면서 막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 손님, 손님 받는 자세가 안 돼 있다는 거지. <laughs> 한국이랑 좀 많이 달랐다. 뭐 그거 때문에 내가 좀 약간 아들, 아들 보고 좀 부끄러웠다. 어, 약간 그런 게 있었습니다. 뭐 지금은 뭐 옛날보다는 많이 나아졌겠죠. 그죠? 음. 어쨌든, 어, 여기까지. 어, 바이.